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 매물번호는 K627번입니다. 오늘은 아직 집문서에 잉크나 말랐을까 하는 5년이 채 안된 신축급 복층 빌라를 가져와 봤습니다. 같은 복층의 로망이라도 조금 더 차원이 높은 오픈형 타운 형태로 된 펜션형 복층이고요. 내부엔 대리석 내장재 등의 고급 자재로 실내 전반적 가치도 높은 집입니다. 또 중요한 건 급매로 나왔다는 건데요. 같은 단지의 같은 크기의 복층들보다 3천만원에서 4천만원까지의 가격 차이도 아주 관심이 가는 부분입니다. 그럼 오늘 집 시작해 보겠습니다. 총 6개 동의 중대형 단지입니다. 그 외에 주변의 빌라들과 아파트들이 집중되어 있어 하나의 잘 갖추어진 마을을 이루고 있고요. 도심 쪽으로 나가지 않아도 충분한 생활 인프라도 갖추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주차 공간은 불편함 없는 여유 공간 충분하고요. 언덕도 전혀 없는 완전 평지입니다. 역시나 단지 관리 상태 또한 아주 좋은 상황이고요. 그럼 바로 내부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엘베 당연히 설치되어 있고 전실엔 양쪽으로 신발장이 있어 넉넉한 수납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벽면 대리석 내장재와 고급 타일로 마감된 바닥은 상당히 고급스러운 무게감이 돋보이네요. 주방과 거실이 나란히 있는 two bay 구조에 거실 양쪽 통창 시공이 드라마에 나올 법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한쪽 창의 향은 남향이고 다른 한쪽은 서향이라 정말 많은 햇살을 담아낼 수 있는 집이라 볼 수 있는데요. 오후에 촬영을 했는데 주방까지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기가 막힌 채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오픈형 형태의 복층 구조라 개방감은 더 살리고 집의 웅장함은 더 풍부하게 느껴집니다. 확실히 연식이 좋은 집이라 신축과도 같은 컨디션도 아주 훌륭합니다. 천장엔 에어컨 기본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뿐 아니라 각 방까지 총 4대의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정말 이 기가 막힌 조망권은 집값에 포함시키고 싶을 정도이네요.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는 주방입니다. 디귿자 구조의 원목으로 된 아일랜드 식탁을 연장하면서 깔끔하면서도 특색 있는 주방이 되었습니다. 한쪽 벽면으로 우드 템바보드의 포인트도 너무 고급스러워 보이는데요. 근데 자세히 보시면 수납은 약간 부족한 편이라 복층 공간의 일부를 창고 등의 수납으로 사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습니다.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 공간, 세탁실 겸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2단으로 세탁기 건조기 배치 가능하십니다. 혹 지저분해 보일 수 있는 보일러를 약간의 수납장과 함께 장을 짜놓아서 심플하게 마감을 하였네요. 안방은 천장에도 은은한 간접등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건 안방 욕실과 함께 계단실 및 아래 공간을 활용한 수납장이 있습니다. 잔짐 넣기에 너무 유용한 공간이네요. 안방 욕실은 일반 빌라 공용 욕실만큼의 넓은 공간과 환기창도 함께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 신축같이 깨끗합니다.
첫 번째 작은 방은 드레스룸으로 활용이 가능한 넉넉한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현장 위치는 경기도 광주시 양벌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오늘 해당 현장에서 조금만 나가면 도보 5분 거리 정류장엔 성남, 분당, 판교, 강남, 강동 등의 다양한 광역버스도 다니고 있고 자차 10분 거리엔 경기 광주역도 이용이 가능해서 서울권 어디라도 편하게 다니실 수 있습니다. 경기도 광주에서 흔히 볼 수 없는 초등학교도 아주 짧은 거리에 통학도 가능하다 보니 연령대 상관없이 너무 살기 좋은 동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하이라이트 공간이 복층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완만한 계단을 돌아 올라오시면 이 집의 장점인 가득한 햇살로 시작이 됩니다. 오픈형이라 훤히 내려다 보이는 1층도 인상적이고요. 한쪽으로는 문이 설치되어 있는 방으로 활용 가능한 공간도 있습니다. 이 공간은 층고도 높아서 방으로 쓰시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고 한쪽에 수납장도 넉넉히 설치되어 있어 다양한 옷가지와 기타 물건들 수납도 가능하십니다. 욕실도 따로 있어 아래층과의 독립생활도 가능한데요. 다만 복층 욕실은 샤워가 불가능해서 씻는 부분은 아래층을 사용해야 하는 불편함은 감수해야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테라스 공간인데요. 바닥을 새로 업그레이드해서 리모델링을 해놓았습니다. 테라스를 다 가릴 정도의 넉넉한 어닝 크기도 너무 좋고요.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전망도 일품입니다. 보기만 해도 바베큐 생각이 절로 나는 멋진 테라스네요. 오늘 현장 내부까지 살펴봤는데요. 5년이 채 안 된 사용감마저 없어 보이는 신축과 같은 상태에 성남, 분당, 판교 외 모든 서울권을 편하게 이동할 수 있는 교통입지, 그리고 완전 평지의 버스 정류장도 가까운 위치에 고급스러운 실내 상태까지 거의 흠잡을 곳이 없는 오늘 현장이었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부분은 같은 단지 내 같은 평수 복층보다 3천만원에서 4천만원가량 저렴한 급매로 나온 점인데요. 현재 이 정도 평수의 위치를 가지고 있는 신축 복층과의 가격은 그 격차가 더욱 큰 상황에 신축 그 이상으로 신축 같은 집을 찾으시는 분들께는 더할 나위 없는 매물입니다. 오늘 매매가 4억 극초반인 4억 2,500만원에 책정되었고요. 평소보다 좀 길어진 영상이었는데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항시 좀 더 만족스러운 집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